메모장으로만 그냥 1시간 떠들었네. 보러 가죠 이제 진짜로. 여기가 레벤드레스예요. 을신연스러운 여기 막 령이 막 저렇게 하늘로 올라가고 있고, 데나트리우스가 이제 령을 이렇게 막 개품고 있고. 어? 여기 허기진 포식자가 있다. 이 새끼 국호카드 허기진 포식자 똑같이 생겼죠? 얘네들이 포식자 종족입니다. 아까 말했던 요렇게 생겨먹었죠. 크릭시스랑 똑같이 생겼죠? 왜냐? 크릭시스가 똑같은 모델을 썼기 때문. 크릭시스는 전사 장소 카드인 핏빛 치면 1렘으로 나옵니다. 전사 장소 카드인 핏빛 치면 1렘으로 나오는 친구예요. 똑같이 생겼죠? 어? 돌군단 저기 지나간다. 돌군단 지나가네요. 날아가고 있네요.
무기를 들고 명예롭게 싸워라.
돌군단. 이 새끼 돌군단 8콘가? 돌군단이? 10콘가? 아무튼 돌군단입니다. 내가 한 대 때려가지고 멈추게 하면 되겠구만. 자, 때려서 멈추게 했습니다. 요렇게 생겨먹은 친구예요. 얘네들이 레벤드레스에서 우편을 관리하는 초대장 급사, 바로 이 친구입니다.
즐겁게
바로 이 친구다.
주인님께는 마지막
바로 이 친구다. 죽었네요. 시체만 남았네. 아, 미안하게 시리. 얘네들이 벤티르고요. 타락한 친구들이죠. 주업해 죽여주고요. 헌금장은 이미 죽었어. 헌금장은 이미 죽었기 때문에 이 시간선에서는 헌금장은 이미 죽어서 백작이랑 돌장인 보여주러 가자.
죄악석에는 동물원의 전무후무한
여기가 PP시면이에요. 님들아. 여기가 PP시면임. 전사 장소. PP시면은 참고로 던전입니다. 야, 가르곤 있다. 여기 이 친구 가르곤입니다. 사냥꾼 카드 가르곤. 주입을 시키면 속공과 이제 주변 공격을 얻는 친구죠. 저 새끼 뭐야 이거. 도망갑시다. 생각해보니까 죄악의 몰락지는 왜 장소로 안 나왔을까? 죄악의 몰락지 장소로 나올 법 했는데. 죄악의 몰락지가 되게 상징적인 곳이라서, 여기가 이제 죄악의 몰락지라는 곳인데, 여기가 왜 상징적이냐면 반란군이 다 모여있는 곳이에요. 데나트리우스의 반란하는 이제 왕자 레나탈을 필두로 해서 다 여기 있습니다. 저번에 1편에도 보여드렸지만 얘가 레나탈입니다. 왕자 레나탈. 1편에도 보여줬었죠. 마찬가지로 1편에도 나왔지만 얘가 테오타르입니다. 하스스톤 카드보다 훨씬 잘생겼어.
차로 만들면 딱 좋겠네.
차에 미친놈이죠. 대사도 뭐 차에 만들면 딱 좋겠다느니 뭐 이런 말 하고 있죠. 아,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얘네 두 명도 유명한 애들인데. 얘가 교만의 수학자고 얘가 탐욕의 수학자죠. 얘네들도 급이 똑같은 애들이에요. 얘네들도 헌금장, 시기의 수학자, 헌금장이랑 돌장인, 분노의 수학자, 그리고 한 놈이 누구였지? 백작, 교만의 수학자 아니지. 탐욕의 수학자였나? 백작이? 아닌데? 그건 영지관리인인데? 아무튼 백작이랑 급이 똑같은 애들이에요. 6명이 있어요, 이런 애들이. 카드로는 안 나왔지만. 전 좀 구웠지만 여기 있다. 백작입니다. 욕망의 수학자. 진짜 깊이도 숨었다 진짜. 근데 얘가 설정상 숨어 다닐 수밖에 없긴 해. 왜냐면 얘네들이 레벤드레스에 있는 이 벤티르들이 설정상 죽었는데 벤티르로 환생한 애들이 있고 데나티우스가 직접 빚어 만든 벤티르들이 있거든? 순혈? 근데 백작이 약간 순혈인 척 하는 애예요. 그러니까 욕망의 수학자면 되게 급이 높잖아. 얘도 6명 중에 1명이잖아. 돌장인, 헌금장 이런 애들처럼 6명 중 1명이잖아. 급이 높은 애인데 얘가 원래 순혈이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좀 숨어 다녀요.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꽁꽁 들어가 있네요. 이게 시종들이 있네요. 시종. 성기사 카드죠. 성기사 카드 3코 24 성기사 카드를 발견하는 시종도 있고요. 아무튼 여기가 백작성이다. 밖으로 가자 이제. 왜 한국어만 백작이라 그러냐고요? 와우에서 백작이라고 번역해서. 돌장인 처음 봤던 곳이 어딘데. 스토리를 스킵하면서 보니까 이게 문제네. 위치도 모르면서 가이드 한다는 거임? 이 새끼 위치가 계속 바뀐 걸 어떡해? 내 탓이 아님. 이 친구 위치가 그냥 계속 바뀐 거 어떡함. 퀘스트 진행도에 따라서. 그러니까 와우에 대해 돌장인 치니까 위치 8개 뜬다고요? <clears throat> 위치 8개 좀 다 보여줘봐. 다 가보게. 하나하나 다 가본다. 자, 돌장인 여기 9시에도 있다고 합니다. 가볼게요. 첫 번째 돌장인 위치는 9시입니다. 세 번째 돌장인 위치는 여기 있다고 하네요. 여긴 가봤는데 없었어요. 퀘스트 할 때 있는 곳인가봐요. 죄악의 몰락지 안에 돌장인 없었어요. 코르시아 돌장인 있을 수도 있어. 코르시아 돌장인은 생각해보니까 코르시아 돌장인은 진짜 있을 수도 있겠다. 이따 코르시아 가봐야겠다. 그리고 몽환숲에 있는 돌장인이 하나 있네요. 개골 때리네 진짜. 자, 돌장이님 어디 계시죠? 나와주세요 돌장이님. 여기 어딘가에 계시다던데. 자, 여긴 없답니다. 두 번째 돌장인 위치로 가보겠습니다. 이거 다 안되면 코르시아 가봐야겠다. 코르시아엔 진짜 있겠다. 코르시아 가겠습니다. 하... 어딨냐 돌장인.
이 새끼 혹시 퀘스트 줄 때만 있나요? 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돌장인 어디 있어? 켈타스나 보고 가라. 드라카 보고 가라. 드라카. 드라카. 아, 돌장인이 쓰레기 카드, 씨발, 카드도 쓰레기인데 그냥, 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아, 그냥. 아, 그냥 안 봐. 돌장인 안 봐. 아, 파티 해방꾼이나 보러 간다. 가면서 블랑쉬 보여드릴게요. 얘입니다. 죄악질주마 블랑쉬. 얘 원래 네임드 탈 것이에요. 근데 그냥 일반 카드로 나왔어요. 죄악질주마로. 이런 애한테 전설을 주면 약간 좀 너무 전설을 낭비하게 되기 때문에 일반으로 준 게 아닌가. 죄악질주마. 저번에 했던 드립이잖아 그거. 죄악질주마. 여기 있다. 파티 해방꾼. 이 새끼입니다. 얘도 사실 네임드예요. 바위머리라고. 파티 해방꾼 던지는 효과는 정확히 구현되어 있어요.
못 지나간다.
못 지나간다 하면서 지나가게 해줘요. 개친절하죠. 못 지나간다 하면서 지나가게 던져줘. 이 친구가 파티 해방꾼입니다. <laughs> 진짜 고증에 미친 블리자드. 아, 돌장인 못 찾아가지고 그냥 돌아버리겠네 그냥. 돌장인 이 새끼 어딨어? 돌장인이 뭐냐고요? 제가 오늘 팩 가서 2개 먹은 카드요. 황금 돌장인, 일반 돌장인 2개 먹은 카드요. 랜덤 젠인 게 아니라 얘가 뭐 퀘스트 진행 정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위치가 계속 바뀌어요. 워낙 여기저기 싸돌아다니는 네임드라서. 그래서 내 캐릭터 기준 어디인지 모르겠어. 돌장인 그냥 하스스톤 오리지널인 걸로 할까? 돌장인은 하스스톤 오리지널 캐릭터입니다. 돌장인 그냥 하스 오리지널 캐릭터인 걸로 알고서 멀록홈즈 찾자고요? 멀록홈즈가 진짜 오리지널 <laughs> 캐릭터인데? 멀록홈즈야말로 오리지널 캐릭터인데 어떡해. 자, 여기가 몽환숲입니다, 여러분. 마치 원래 소개하려고 했던 것처럼 이곳이 몽환숲이고요. 저기 앞에 지나가는 흑마법사님의 아이디 고춘복씨네요. 고춘복씨가 저기 있고요. 아, 이게 야생씨앗이에요, 님들아. 여기저기 퍼져있는 저게 야생씨앗임. 방금 보였음? 물가에 있는 거? 다 하나하나 죽어있는 애들이 씨앗 되어 있는 거임. 여기 이거. 이게 다 야생씨앗임. 다 휴면하고 있는. 저걸 이제 아라론 같은 애들이 깨워주는 거예요. 양분으로. 그럼 이제 윤회하는 거야. 새 삶으로. 아무튼 뭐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놈의 돌장인 이 새끼 이거 어디 있어 그냥. 확 죽여버릴라 이거. PK 떠버릴라 그냥. 돌장인 근데 진짜 어처구니 없는 곳에서 발견하면 그냥 개화날 것 같은데 나 지금 그냥 도륙을 내버릴 것 같은데. 와우에는 돌장인이라는 캐릭터는 없습니다. 돌장인을 발견하면 즉시 와우를 종료하십시오. 아직도 돌장인 못 찾았네. 준비성이 부족하네. 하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아, 돌장인 괄호치고 분노의 수학자. 씨, 그냥 분노의 수학자 맞네 이거. 분노의 수학자가 맞아.
이거 만수르 효과인가? 그거는 원래 없었는데 사람들이 다 있다고 착각하는 거 맞지?
돌장인이라는 NPC는 없습니다. 돌장인이라는 NPC를 게임 내에서 발견했다면 당장 도망치십시오.
와우에서 돌장인을 보았다고? 언제부터 너희가 돌장인을 보았다고 착각한 거지?
어! 여기 있다! 돌다리! 이 친구가 돌다리입니다. <laughs> 우와. <laughs> 돌다리로 돌장인 대체 가능? 같은 돌씨네. <laughs> 돌자 돌림인데 같은 학렬인가 보네. 돌장인은 퀘스트에서만 등장해가지고 없나봐. 아우 그냥. 암튼 돌다리로 대체했습니다. 돌장인은. 아, 여기가 죄악석 묘지입니다. 근데 이런 묘지가 많아요. 저희가 죄악석 묘지라는 지명이 있는 게 아니라 묘지가 이렇게 한꺼번에 있는 지역이 여러 군데가 있어. 방금 거기가 여기거든요. 어둠의 안식처 근처. 여기에도 묘지가 있고. 누가 찾으라고 하였느냐.
오너라, 변화를 앞당기는 자여.
헌금장도 볼 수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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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 캐릭터의 헌금장도 안 죽었다. 드디어 본다. 헌금장까지 보여드릴게요. 시기의 수학자 헌금장. 호재요, 호재. 야! 돌장인이다. 바로 이 친구예요. 아이씨, 좀 치워봐, 드레이븐 이 새끼 이거. 얘입니다, 얘. 와. 우승!
돌다리가 아니라 돌장인입니다. 돌장인은 분노의 수확자예요. 그리고 말 그대로 그 돌장인이라서 돌군단을 저 친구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돌장인임. 그리고 이제 헌금장도 볼게요. 헌금장도 살아있어, 이 캐릭터에. 돌장인이랑 토템이랑 무슨 관계가 있나요? 이름이 비슷하지 않나요? 돌장인이니까, The Stone Wright니까 단단하게 굳은 토템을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뭐 고증이랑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돌군단 만든 친구라서 그냥 고증이랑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가 주술사 장소죠. 보셨죠? 여기가 주술사 장소죠. 야, 이것저것 다 보네 오늘. 여기 있다.
이건 뭐지?
아, 헌금장까지.
그래, 검은 왕자가 권좌를 찬탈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한 건가?
야,
누가 나서서 막지 않으면 안 되겠군.
시기의 수확자 헌금장. 이 새끼만 왜 시기의 수확자로 카드 이름이 됐냐고.
헌금을 바치러 왔나?
그래서 왜 얘는 카드 이름이 헌금장이 아니라 시기의 수확자냐고. 아, 모두를 찾았습니다 드디어. 헌금장 어서오고. 오늘 와우 나스리아 성채 가봤습니다는 여기까지. 끝!